안녕하세요. 민트병원 혈관센터 이종석 원장입니다. 혈관 주변의 결체 조직과의 관계에 따라 투석 혈관이 점차 구불구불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때 투석을 위한 천자 또는 투석 자체에 이상이 없을 경우 특별한 조치가 필요치는 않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천자가 어렵거나 혈전이 자주 발생하는 등 투석 기능이 떨어지는 경우에 있어서는 수술적 교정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. 이는 수술을 통해 곧게 피고 해당 투석 혈관이 충분히 자리를 잡고 나면 다시 사용 가능하게 됩니다. 혈관이 혹처럼 튀어나온 경우에도 수술적 교정이 가능합니다. 특히 교정이 꼭 필요한 경우들이 있는데 파열의 가능성이 높거나 임박한 경우에는 응급 또는 빠른 시일 내에 교정이 필요합니다. 또한 전반적으로 혈관이 커져 혈류가 너무 많은 경우에는 심부전 또는 중심정맥의 손상을 방지하기 위해 교정이 꼭 필요합니다. 특정 부분만 혹처럼 튀어나오고 커진 경우 혈류가 와류가 발생하면서 혈전이 자주 발생하거나 석회화가 더 자주 발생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 정기적으로 확인 및 치료 계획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. 기존 투석 혈관에 의해 불편함이나 통증이 있거나 합병증이 발생하는 등의 문제가 있을 시에는 폐쇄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식받은 신장의 기능에도 수명이 있기 때문에 신장 기능과 관리되고 있는 상태, 투석 혈관의 문제점 등을 고려하여 환자 및 보호자와 상의하여 결정하게 됩니다. 보통 그 문제가 큰 경우에는 폐쇄를 하는 것을 추천드리며 합병증이 거의 없는 경우에는 유지를 권유합니다. 합병증이 크지 않고 심하지 않은 경우에는 많은 부분을 고려하여 결정하게 됩니다.